택배 상자에 붙은 송장을 떼지 않고 버렸다가 50만 원의 과태료를 받으신 분 계신가요? 믿기 어렵겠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그런 일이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서울에 사는 73살의 여성 한 분이 조미김 포장 봉지를 그냥 버렸다가 20만 원의 과태료를 받으셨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비닐봉지였지만 안쪽에 기름이 묻어 있었던 게 문제였습니다. 이제 이런 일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 되었죠? 2025년 10월 환경부는 폐기물 관리법 Waste Control Act 개정안을 시행하면서 전국적으로 쓰레기 분리배출 규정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예전엔 그냥 넘어갔던 일들이 이제는 모두 단속 대상입니다. 과태료는 최고 100만 원까지 부과될 수 있고 수거 차량에는 CCTV와 자동 계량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정에서 배출한 쓰레기가 언제 어디서 어떤 형태로 버려졌는지 추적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설마 나까지 걸리겠어 라는 말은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정부가 이렇게 규정을 강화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한국의 재활용률은 73%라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27% 수준에 불과하다는 게 로이터 통신의 분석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분리수거를 하고 있다고 믿지만 기름 묻은 비닐이나 음식물이 남은 플라스틱이 섞이면서 대부분이 재활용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을 바꾸기 위해 정부는 과감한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저는 김도현입니다. 지난 25년 동안 환경정책과 폐기물 관리 현장에서 일해왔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현장을 다니며 가장 자주 들은 말이 있습니다. 예전엔 그냥 넘어갔잖아요. 그 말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릅니다. 불과 몇 년 사이에 기준이 바뀌었고 단속 기술도 발전했습니다. 그 결과 한순간의 부주의가 바로 금전적인 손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누구를 비난하거나 겁을 주기 위한 게 아닙니다. 저는 그저 여러분이 새로운 규정을 정확히 이해하고 억울하게 과태료를 내는 일이 없도록 돕고 싶습니다. 올바른 정보를 알고 일상 속에서 작은 습관을 바꾸면 누구나 문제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사람들 대부분은 성실한 분들이었습니다. 마포구에 사는 윤미자님 74살. 평생 분리수거를 해왔는데 조미김 봉지 하나 때문에 20만 원을 내셨습니다. 박종호님 68살. 택배 송장을 떼지 않고 버렸다가 50만 원을 냈습니다. 이선자님 71살. 배달 음식 용기를 씻지 않아 15만 원의 고지서를 받았습니다. 이분들은 모두 평소에 법을 잘 지키던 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전 방식 그대로 버렸다는 이유로 과태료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몰랐다라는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예전엔 괜찮았는데 라는 말도 더 이상 면책 사유가 아닙니다. 규정은 바뀌었고 단속은 정교해졌습니다. 한 장의 비닐, 한 줄의 송장, 한 방울의 기름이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올바르게 배우고 바르게 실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실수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곤란하게 만드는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런 일을 피할 수 있을까요? 지난 25년간 제가 현장에서 직접 보고 들은 사례를 바탕으로 가장 자주 반복되는 7가지 실수를 정리했습니다. 이 7가지만 확실히 알면 여러분은 더 이상 과태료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본, 그리고 실제로 가장 많은 분들이 과태료를 받게 되는 7가지 실수를 하나씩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만 정확히 알고 계셔도 여러분은 앞으로 절대 억울한 고지서를 받을 일이 없을 겁니다. 첫 번째는 기름이 묻은 비닐봉지입니다. 마포구에 사는 윤미자님, 74살. 평생 분리수거를 꼼꼼히 해오신 분이었는데 어느 날 조미김 포장지를 다른 비닐들과 함께 버렸다가 20만 원의 과태료를 받았습니다. 겉으로 보면 그냥 반짝이는 비닐이었지만 안쪽에 남아있던 기름기가 문제였습니다. 재활용 공정에서는 오염률이 30%를 넘으면 전체 분리수거품이 전부 폐기됩니다. 한 장의 비닐 때문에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셈이죠. 그래서 포장지를 버리기 전에는 반드시 키친타월로 기름을 닦아내고 미온수로 가볍게 헹군 뒤에 완전히 말려야 합니다. 젖은 상태로 넣으면 그것도 오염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완전 건조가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택배 송장을 떼지 않는 것입니다. 박종호님, 68살. 오랫동안 소형 공구점을 운영하시다가 은퇴하신 분인데 박스에 송장을 붙인 채 버렸다가 50만 원의 과태료를 냈습니다. 어떻게 적발됐을까요? 바로 송장에 적힌 이름과 주소, 그리고 CCTV 때문이었습니다. 요즘은 쓰레기 봉투 하나하나에도 추적 시스템이 연결되어 있어 송장만으로도 누가 버렸는지 바로 확인됩니다. 송장에 남은 개인정보가 단속의 근거가 되는 셈이죠. 해결 방법은 단순합니다. 송장은 가위로 잘게 1cm 이하로 잘라야 합니다. 가능하면 현관 옆에 미니 파쇄기를 두고 택배를 받자마자 바로 처리하세요. 조금 있다가 해야지 하다 보면 꼭 잊게 됩니다. 세 번째 실수는 음식물 자국이 남은 플라스틱 용기입니다. 이선자님 71살, 배달 음식을 자주 드시던 분인데 어느 날 배달 용기를 그대로 버렸다가 15만 원을 냈습니다. 용기 안에 남은 음식물은 재활용 전체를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재활용의 기본은 세 가지 비우고 헹구고 분리하기입니다. 조금이라도 기름기나 물기가 남아있으면 그 용기는 바로 폐기물로 분류됩니다. 플라스틱 병의 라벨도 꼭 떼야 합니다. 라벨이 붙은 상태에서는 재질 분류가 안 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귀찮아도 한번 헹구고 말리고 분리해야 합니다. 이 세 단계만 지키면 과태료 걱정은 사라집니다. 네 번째는 뼈나 딱딱한 껍질을 음식물 쓰레기로 버리는 것입니다. 남경수님 69살, 치킨을 먹고 뼈를 음식물 쓰레기 봉투에 넣었다가 8만 원을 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것도 음식이니까 라고 생각하시지만 뼈와 조개 껍질, 씨앗, 과일의 단단한 껍질 등은 음식물 쓰레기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이 음식물 처리 기계에 들어가면 기계가 멈추거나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쉽게 썩는 것만 해당됩니다. 물기를 최대한 빼고 냄새가 나지 않게 밀봉한 뒤 버리면 위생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가스 용기를 제대로 비우지 않고 버리는 경우입니다. 저는 현장에서 직접 가스통 폭발 사고를 여러 번 봤습니다. 수거 차량 안에서 펑 소리가 나고 불길이 치솟는 순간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의 얼굴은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부탄가스통을 버릴 때는 반드시 남은 가스를 완전히 비우고 실외에서 두세 개의 구멍을 뚫어야 합니다. 그리고 절대 불 근처에서 작업하면 안 됩니다. 작은 부주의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가능하면 환기가 잘 되는 베란다나 옥상에서 처리하세요. 여섯 번째는 회사 문서나 영수증을 가정용 쓰레기 봉투에 넣는 것입니다. 최정희님 72살, 재택근무 중이던 회사 문서를 일반 쓰레기 봉투에 넣었다가 무려 100만 원의 과태료를 냈습니다. 법적으로 업무 관련 서류는 사업장 폐기물로 분류되며 반드시 지정수거 계약을 통해 폐기해야 합니다. 회사 이름이나 거래 내역이 적힌 서류를 가정용 봉투에 넣으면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에 절대 주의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재활용 표시가 없는 포장재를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요즘은 종이컵이나 제과 포장지가 마치 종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안쪽에 비닐이 코팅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손으로 만져서 미끄럽다면 그건 종이가 아닙니다. 이런 포장재는 재활용이 불가능하므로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합니다. 환경부는 최근 포장재 재활용 등급을 세분화해 24종의 제품과 5개 포장재 그룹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포장 뒷면에 있는 작은 마크 하나가 그 기준이니 버리기 전 꼭 확인하세요. 이렇게 보면 과태료를 부르는 실수들은 대부분 사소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전체 재활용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요인이 됩니다. 제가 25년간 현장에서 확인한 바로는 과태료 사례의 90%가 바로 이 7가지 중 하나에 해당됩니다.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죠. 이걸 어떻게 매번 기억하고 실천할 수 있을까? 그 답은 간단합니다. 규칙이 아니라 습관으로 만드는 겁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과태료를 막는 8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현장에서 수천 번 반복해서 강조했던 과태료를 피하고 생활을 훨씬 편하게 만들어주는 8가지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복잡한 규칙이 아니라 아주 간단한 행동입니다. 단 한 번만 자리 잡으면 평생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첫 번째 습관은 현관에 미니 파쇄기를 두는 것입니다. 택배를 받자마자 송장을 떼고 바로 잘라버리세요. 나중에 해야지 라고 미루면 결국 잊게 됩니다. 단 1분이면 끝나는 일이지만 이걸 하지 않으면 50만 원짜리 종이 한 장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집 현관 신발장 옆에 작은 가위를 하나 걸어두고 문 앞에 택배가 도착하면 바로 처리합니다. 이게 습관이 되면 절대 까먹지 않아요. 송장을 떼고 잘라버리는 그 1분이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싱크대 옆에 라벨 뚜껑 전용 바구니를 두는 것입니다. 설거지를 하면서 바로 분리하면 절대 귀찮지 않습니다.
라벨 하나, 플라스틱 뚜껑 하나를 나중에 모아서 하려면 정말 번거롭습니다. 하지만 설거지할 때 그 자리에서 바로 떼면 일이 훨씬 쉬워집니다. 저는 싱크대 옆에 작은 바구니 두 개를 두고 씁니다. 하나는 라벨용, 하나는 뚜껑용입니다. 라벨은 일반 쓰레기로, 플라스틱 뚜껑은 플라스틱으로, 금속 뚜껑은 캔류로 분리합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두 개의 바구니가 분리수거의 70%를 해결해 줍니다. 세 번째 습관은 베란다에 비닐 건조망을 설치하는 것입니다. 비닐은 젖은 상태로 버리면 재활용이 불가능합니다. 물기가 남으면 곰팡이가 생기고 냄새도 나고 심하면 벌레가 꼬이기도 합니다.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작은 건조망을 걸어두세요. 설거지할 때 씻은 비닐을 그 위에 걸면 하루면 말라요. 여름철처럼 습한 날엔 하루 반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 습도가 높을 때는 세균이 4배까지 빨리 번식하니 건조는 반드시 해야 합니다. 작은 건조망 하나가 위생도 지키고 과태료도 막아줍니다. 네 번째는 제가 3초 점검법이라고 부르는 방법입니다. 잠자기 전 쓰레기 봉투를 한 번만 열어보세요. 딱 3초면 됩니다. 오늘 버린 것 중에 혹시 잘못된 게 없는지 한 번만 확인하는 겁니다. 비닐에 기름이 묻었는지, 플라스틱에 라벨이 붙어 있는지, 송장이 그대로 있는지 눈으로만 봐도 대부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만난 어르신들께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거의 90%가 그 뒤로 한 번도 과태료를 받은 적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루의 마무리를 3초 점검으로 끝내면 다음날 아침이 훨씬 마음 편합니다. 다섯 번째는 냉장고에 배출 요일표를 붙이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날짜를 헷갈려서 과태료를 받습니다. 예를 들어 영등포구에서는 쓰레기 배출 시간을 어기면 최대 100만 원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우리 동네는 월요일이 일반 쓰레기, 수요일이 재활용, 금요일이 음식물 쓰레기처럼 요일이 다 다릅니다. 냉장고 문에 큰 글씨로 요일과 시간을 적어두세요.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면 가족 모두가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간만 잘 지켜도 과태료의 절반은 줄어듭니다. 여섯 번째는 부탄가스 안전카드를 만드는 것입니다. 가스 비우기, 구멍 뚫기, 식히기, 금속류로 배출하기, 이 네 단계를 적은 작은 카드를 만들어 부엌 벽에 붙여두세요. 가족 누구나 볼 수 있는 위치면 좋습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는 이 카드가 정말 유용합니다. 가스통을 버릴 때마다 순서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사고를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현장에서 이 카드 덕분에 사고를 막은 사례를 여러 번 봤습니다. 일곱 번째는 가족 분리배출 점검표를 만드는 것입니다. 하루에 한 번 오늘 플라스틱 병은 라벨을 뗐나, 송장은 파쇄했나, 이런 간단한 항목을 체크하는 겁니다. 냉장고 옆에 붙여두고 스티커를 붙이는 방식으로 하면 손주들과 함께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한 주 동안 모두 잘했다면 작은 선물을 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게임이 가족을 묶어주고 자연스럽게 올바른 습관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는 이웃과 정보를 공유하는 것입니다.
요즘 카카오톡 단체방에 이제 비닐도 일반 쓰레기래요 같은 확인되지 않은 정보가 돌아다닙니다. 잘못된 정보는 오히려 해가 됩니다. 꼭 구청이나 동사무소 홈페이지 또는 환경부 공식 사이트에서 확인한 내용을 공유하세요. 정확한 한 줄 이 잘못된 열 마디보다 훨씬 값집니다. 제가 사는 동네는 매달 주민 모임에서 분리수거 정보를 나누는데 그 후로 과태료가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이 8가지 습관만 지켜도 과태료 걱정은 사실상 끝입니다. 복잡한 규칙을 외울 필요도 없습니다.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몸에 익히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의 집, 현관, 싱크대, 냉장고, 베란다 곳곳에 이 습관들이 자리 잡게 하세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하루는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7가지 실수와 8가지 습관 모두 기억하고 계시죠? 이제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왜 이 작은 행동들이 그렇게 중요한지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저는 현장에서 수많은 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몇 분의 사례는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마포구의 윤미자님, 조미김 포장지 한 장 때문에 20만 원을 내셨습니다. 겉으로 보면 깨끗한 비닐이었지만 안쪽에 묻은 기름기가 문제였습니다. 또 은평구의 박종호님은 송장을 떼지 않은 택배 박스를 버렸다가 50만 원의 과태료를 냈습니다. 이름과 주소 그리고 바코드 하나로 추적이 가능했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최정희님은 재택근무 중 회사 문서를 가정용 봉투에 넣었다가 100만 원이라는 큰 금액을 내셨습니다. 이분들은 모두 성실하고 법을 잘 지키는 분들이었습니다. 단지 단 1분의 부주의가 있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1분이 돈과 시간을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모두 빼앗아 갔습니다. 그렇다면 왜 정부는 이렇게까지 규정을 강화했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분리배출을 열심히는 했지만 정확히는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재활용률이 73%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오염으로 인해 27%밖에 재활용되지 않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환경부는 2025년부터 포장재 종류별 재활용 비율을 의무화했습니다. 그리고 2026년부터는 페트병 제조업체가 최소 30% 이상의 재활용 원료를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전국의 수거 차량에는 CCTV와 GPS가 장착되어 쓰레기가 어디서 어떻게 버려졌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몰랐다는 변명이 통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핵심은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 모두가 조금 더 신경 쓰면 환경도 지키고 지갑도 지킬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꼭 세 가지 황금 원칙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비우고 헹구고 분리하기. 음식물은 비우고 플라스틱은 헹구고 재질별로 분리하세요. 이 세 단어만 기억해도 대부분의 실수를 막을 수 있습니다. 둘째, 보이는 즉시 파쇄하기. 택배 송장이나 영수증은 보이는 즉시 잘라버리세요. 나중에 하려다 잊으면 결국 과태료가 됩니다. 셋째, 배출 요일 지키기. 정해진 시간과 날짜를 어기면 그것도 과태료입니다. 쓰레기를 언제 버리는지가 어떻게 버리느냐만큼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꾸준히 실천하면 과태료와는 평생 인연이 없을 겁니다. 반대로 이걸 무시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처음 한 번은 10만 원, 두 번째는 20만 원, 세 번째는 30만 원. 누적되면 금액이 점점 커지고 심지어 주민 기록에 남게 됩니다.
1년 동안 부주의하게 지내면 수백만 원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오늘부터 올바르게 버리면 그 돈은 고스란히 여러분의 손에 남습니다. 그리고 깨끗한 동네, 쾌적한 환경, 안전한 사회가 따라옵니다. 이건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Net Zero Waste 2035, Net Zero Waste 2035 목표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참여로만 가능해집니다. 재활용을 올바르게 하는 건 거창한 환경운동이 아니라 우리 집 현관 앞에서 시작되는 작은 약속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다시 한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합시다. 택배 송장은 바로 자르고 플라스틱 용기는 깨끗이 씻고 봉투는 잠들기 전 3초만 열어보세요. 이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규정 외울 필요도 어려운 기술 배울 필요도 없습니다. 단 3초의 습관이 여러분의 1년을 바꿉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의 지갑을 지키고 환경을 살리고 동네를 깨끗하게 만듭니다. 저는 25년 동안 수많은 현장을 다니며 똑같은 결론을 얻었습니다. 변화는 거창한 계획이 아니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된다는 것. 오늘부터 여러분의 집에서도 그 변화가 시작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주변 이웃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한 사람의 실천이 한 동네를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공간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1분이 우리 모두의 내일을 깨끗하게 만듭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쓰레기가 나오지만 그중 대부분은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얼마든지 제대로 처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깨끗이 헹군 플라스틱 용기 하나 작게 잘라버린 송장 한 장, 이 단순한 행동들이 여러분을 과태료에서 지켜줍니다. 제가 현장에서 본 수백 명의 사람들 중에는 단 한 번의 실천으로 완전히 달라진 분들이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그게 무슨 큰 차이를 만들어 라고 묻던 분들이 몇 주 후에는 정말 마음이 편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불안과 걱정을 없애고 자신감으로 바꿔놓은 겁니다. 얼마 전 저는 마포의 윤미자님에게 전화를 한 통 받았습니다. 예전에 과태료를 받았던 바로 그분입니다. 그분이 제게 이렇게 말하셨어요. 선생님 덕분에 이번에는 안 걸렸어요. 이제는 제가 손주한테도 송장 자르는 법을 가르치고 있답니다. 그 목소리에는 뿌듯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단 한 번의 실수로 좌절했던 분이 지금은 주변 사람에게 올바른 방법을 알려주는 선생님이 된 겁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며 정말 행복했습니다. 누군가의 하루를 그리고 한 가족의 습관을 바꿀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보람인지 느꼈습니다. 결국 변화는 거창한 캠페인에서 시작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손끝, 오늘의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제가 현장에서 늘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깨끗한 나라는 한 사람의 집에서 시작된다. 우리 모두가 나 하나쯤이야 대신 나부터 제대로 하자고 마음먹는 순간 지금의 27%라는 재활용률은 반드시 73%로 올라갈 겁니다. 우리가 매일 쓰레기를 버리는 그 순간이 사실은 이 나라의 미래를 바꾸는 시간인 셈입니다. 이제 오늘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볼까요? 피해야 할 7가지 실수, 기억해야 할 8가지 습관, 그리고 꼭 지켜야 할 3가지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세 단어, 바로 비우고, 헹구고, 분리하기.
음식물은 비우고 플라스틱은 헹구고 종류별로 분리하기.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의 삶을 바꿔줄 것입니다. 복잡한 규정이나 긴 설명은 필요 없습니다. 이 세 단어만 기억해도 충분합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에게는 큰 응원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요즘 가장 헷갈리는 쓰레기는 무엇인지 제가 직접 확인해서 다음 영상에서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조금씩만 노력하면 혼란 대신 확신이 자리 잡을 겁니다. 저는 25년 동안 쓰레기 문제와 함께 살아왔습니다. 수많은 현장을 돌며 느낀 건 단 하나입니다. 사람들은 모두 깨끗하게 살고 싶어 한다는 것, 다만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규칙을 외우기보다 몸이 먼저 움직이게 만들어 보세요. 송장을 보면 바로 가위가 손에 가고 플라스틱을 보면 자동으로 물을 틀게 되는 그날까지 저는 계속 여러분 곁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김도현입니다. 지난 25년 동안 단 한 가지 마음으로 일해왔습니다. 우리나라가 조금 더 깨끗하고 조금 더 안전한 곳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 바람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가져왔다면 그 자체로 저는 충분히 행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쓰레기 봉투 하나, 택배 송장 한 장, 플라스틱 용기 하나, 그 작은 것들이 모여서 깨끗한 거리를 만들고 맑은 공기를 만들고 우리의 내일을 만듭니다. 변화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지금 눈앞에 있는 그 쓰레기 봉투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면 꼭 한번 열어보세요. 거기서부터 모든 게 달라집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부디 오늘부터 단 하나의 습관만이라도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현관 앞에서부터 대한민국의 내일이 조금 더 빛나게 될 겁니다.